달콤한 말씀을 찾아온 꿀벌이들아, 안녕! 큐티하니의 하니예요. 친구들, 우리 친구들과 하니에게 예수님께서 맡겨주신 일이 있어요. 헉, 무엇일까요? 그건 예수님에 대해 전하라는 것이에요. 왜냐하면 아직도 세상에는 예수님에 대해 모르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기 때문이에요. 예수님께서는 그 사람들 모두를 사랑하세요. 특별히 어린 나이 때부터 다른 사람들보다 일찍 예수님을 만난 우리 꿀벌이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일에 대해 더 궁금하죠? 그럼 바울의 이야기를 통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해요. 그럼 달콤한 말씀 속으로 고고고!
큐티 하니.
예수님께서 증인으로 부르셨어요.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이십육 장 십오 절 십육 절이에요. 큰 목소리로 함께 읽어볼까요? 제가 주님 당신은 누구십니까? 라고 묻자 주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다. 일어나라, 발을 딛고 서라. 내가 이렇게 네게 나타난 것은 너를 나의 일꾼으로 삼아 내가 본 것과 앞으로 내가 네게 보여줄 것을 사람들에게 증언하도록 하기 위해서이다. 바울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던 일에 대해 아그립바 왕에게 말해주었어요. 그때 저는 성도들을 핍박하러 다마스커스로 가던 중이었습니다. 하늘로부터 큰 빛이 저를 둘렀고 저는 땅에 엎드려졌습니다. 저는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나는 너를 나의 일꾼으로 삼았다. 나를 전하는 증인이 되게 하기 위해서이다. 저는 이후로 죽을 위험을 많이 만났지만 그때마다 예수님의 도움을 받아 여기까지 왔습니다. 예수님을 반대하던 바울을 예수님께서 찾아오셔서 구원하시고 또 일꾼 삼아 주셨다고 바울이 고백했어요. 그리고 예수님을 전하는 증인으로 이때까지 살 수 있도록 예수님께서 도와주셨다고 또 고백했어요. 사랑하는 꿀벌 친구들, 바울이 고백한 대로 바울은 예수님께서 불러주셔서 예수님을 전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바울이 예수님을 전하게 되어서 많은 사람들이 구원받게 되었죠.
하나님께 죄짓던 사람들이 하나님께 용서받게 되었고요. 또 그 사람들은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들과 한 가족이 될 수 있게 되었어요. 친구들, 예수님께서는 바울만 부르시지 않으셨어요. 우리도 예수님께서 부르고 계세요. 꿀벌이들아, 나를 전하는 증인이 되어라. 예수님께서 이렇게 불러주실 때 우리 꿀벌이들이 네, 제가 그러겠습니다. 이렇게 대답하고 또 순종하길 바래요. 그러면 많은 사람들이 우리 꿀벌이들을 통해 예수님께 돌아오게 될 거예요. 그럼 오늘 예수님의 말씀에 기쁘게 순종해서 또 예수님을 열심히 전하는 우리 꿀벌이들 되길 바래요. 알겠죠? 그럼 우리는 내일 또 반가운 모습으로 만나요. 안녕!